한국의 연예계에서 단순히 재능의 상징이 아니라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까지 보여주는 몇 안 되는 이름이 있다. 그 중에서도 임영웅은 독보적인 존재다. 2020년 TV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하며 전국적인 주목을 받았고, 이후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 다채로운 음악 스타일과 깊은 감성을 바탕으로 한국 음악계를 새롭게 정의해 나가고 있다. 그가 걸어온 길과 현재, 그리고 그의 음악적 사회적 영향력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자. 임영웅은 1991년 6월 16일 경기도 포천의 작은 마을 전곡리에서 태어났다. 어린 시절부터 힘든 환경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왔던 그는 가족들의 응원 속에서 가수의 꿈을 꾸었다. 하지만 데뷔 전까지의 길은 순탄치 않았다. 여러 번의 좌절과 무명의 시간을 겪으면서도 그는 꾸준히 노력하며 자신의 실력을 쌓아왔다. 2020년 미스터 트롯에 출연한 그는 우승을 차지하며 대한민국의 트로트 영웅으로 떠올랐다. 결승전에서 그는 총 773만 표라는 엄청난 투표수를 기록하며 프로그램의 역대급 성공을 이끌었다. 이로써 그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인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 많은 사람들은 임영웅을 트로트 가수로 기억하지만 그의 음악 세계는 그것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발라드, 팝, 재즈, EDM, 심지어 록까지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임영웅은 첫 번째 정규 앨범 I am Hero를 통해 놀라운 음악적 스펙트럼을 선보였다. 이 앨범은 발라드 우리들의 블루스 같은 감성적인 곡부터 무지개 같은 희망찬 곡, 그리고 ABN톡 같은 경쾌한 트랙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담고 있다. 이 앨범은 발매 첫 주에 110만 장 이상이 팔리며 대한민국 음반 시장에서 역대급 기록을 세웠다. 임영웅은 단순히 곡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창작자로서의 면모도 보여주고 있다. 그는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바탕으로 모래알갱이, 폴라로이드와 같은 곡을 작사 작곡하며 음악에 더 깊은 감동을 담아냈다. 이러한 창작 활동은 그를 음악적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임영웅의 성공 뒤에는 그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헌신적인 응원이 있다. 영웅시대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하나의 커뮤니티로 자리 잡았으며, 이들은 임영웅의 음악을 넘어 그의 삶의 철학을 공유하며 그와 함께 성장하고 있다. 영웅시대의 공식 색상은 하늘색으로, 이는 평화와 믿음을 상징한다. 콘서트장에서 하늘색 응원봉이 물결치는 장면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임영웅과 팬들이 만들어내는 하나의 축제처럼 느껴진다.
임영웅의 따뜻한 마음을 본받아 영웅시대 팬들도 선행활동을 이어오고 있다. 2023년 한 해 동안 팬들은 그의 이름으로 20억 원 이상을 기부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이처럼 임영웅과 팬들은 서로의 가치를 공유하며 함께 선한 영향력을 만들어가고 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감동과 환희를 선사하는 특별한 경험으로 자리 잡았다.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열린 그의 전국 투어 콘서트는 매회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그의 콘서트는 360도 회전 무대와 같은 특별한 구성으로 관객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고자 하는 그의 마음을 보여준다. 관객이 어디에 앉아 있든 임영웅의 퍼포먼스를 생생히 즐길 수 있는 설계가 돋보인다. 공연에는 LED 대형 스크린, 화려한 조명, 그리고 불꽃놀이 같은 시각적 효과가 더해져 단순한 노래 이상의 공연 예술로 승화되었다. 특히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완벽한 라이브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했다. 2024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대규모 공연은 예매 사이트 접속자 수만 백만 명을 넘어섰으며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이 매진되었다. 이는 솔로 아티스트로서 전례 없는 기록으로 그의 대중적 인기를 입증했다. 임영웅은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아티스트로도 주목받고 있다. 그는 데뷔 초부터 꾸준히 기부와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데 앞장서왔다. 2020년 이후 임영웅은 다양한 분야에 걸쳐 20억 원 이상을 기부하며 사회적 약자를 돕고 있다. 그는 팬들과 함께 재난구조 활동, 교육 지원, 저소득층 돕기 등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가수 이상의 역할을 해내고 있다. 그는 기부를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자신의 성공을 사회에 환원하는 방식으로 여기며 이러한 진정성이 그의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임영웅은 단순히 한 장르에 국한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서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 심지어 노년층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삶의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각 세대의 청중들에게 감동을 준다. 음악 평론가들은 임영웅의 감성적이고 진정성 있는 보컬을 극찬하며 그의 음악적 잠재력이 여전히 무궁무진하다고 평가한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희망과 감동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루었고 그 과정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또한 음악을 넘어 팬들과의 유대, 사회적 기여를 통해 자신의 이름에 걸맞은 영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앞으로 임영웅의 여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알 수 없지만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과 음악적 도전은 분명히 한국 음악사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언제나 음악과 감동, 그리고 희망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제 채널을 찾아주시고 제 콘텐츠를 함께 즐겨주시는 여러분께 정말 큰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자 하는 열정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만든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거나 하루의 소소한 즐거움을 드릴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에게는 큰 보람이고 기쁨입니다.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느끼는 가장 큰 행복은 여러분과 소통하고 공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순간들인 것 같아요. 특히 댓글로 남겨주시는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를 읽으면서 많은 영감을 얻고 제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피드백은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저에게는 정말로 큰 응원과 격려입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는 언제나 환영이고 제가 더 나은 창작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동력이니까요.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으며 여러분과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진심을 담아 작업하겠습니다. 혹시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데에 정말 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도 언제나 소중히 읽고 답변드리고 있으니 꼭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끝으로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는 다음 영상이 벌써 기다려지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